거미는 곤충이 아니라 동물에 속한다. 개미, 매미, 배짱이 등은 곤충인데 거미는 동물인 까닭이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문제 제기에 대하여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거미는 진드기목, 전갈목, 개벌레목, 장님 거미목 등과 유연관계가 가깝습니다. 지금은 거미목을 묶어서 거미강으로 분류하고 있다의 강이라는 것을 설명하기에 저도 지식이 부족합니다. 자세히 알아보니 거미는 절지동물 곤충강에 속하는 것이 아니라 절지동물 거미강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지읒도 검색해서 대충 알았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결론을 내리자면 거미는 곤충이 아니다. 거미는 절지동물 거미강에 속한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잘 좀 하라고 남한테 말할 입장입니까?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